안녕하세요 여러분, ROK 파워 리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네시스의 전기차 라인업 중 가장 스타일리시하고 기술적으로 진보된 모델, 바로 2026년형 제네시스 GV60 페이스리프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아요와 구독으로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리뷰와 비교 영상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2026 GV60은 단순한 디자인 변경이 아닌 제네시스가 전기 SUV 시장에서의 정체성을 더욱 강화하기 위해 준비한 모델입니다. 기존 GV60은 이미 디자인, 성능, 주행감 모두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지만 이번 페이스리프트는 그 위에 세련미와 첨단 기술을 더해 완전히 새로운 전기 럭셔리 SUV로 거듭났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제네시스의 대표적인 두 줄 쿼드 램프가 더 얇고 길게 다듬어져 미래적인 느낌을 강조했습니다. 전면부의 crest 그릴은 EV 특유의 밀폐형 디자인으로 변경되었지만 공기 흐름을 고려한 하단 에어 인테이크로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새로운 범퍼 라인과 에어커튼 구조가 추가되어 공기 저항을 줄이면서도 스포티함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측면은 쿠페형 roofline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21인치 휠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후면부에는 더욱 날카롭게 다듬어진 리어 램프와 스포일러 디자인이 적용되어 전반적으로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실내는 제네시스 특유의 고급감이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친환경 소재를 적극적으로 활용했으며 새로운 색상 조합과 ambient light가 조화를 이루어 럭셔리하면서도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특히 이번 GV60에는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panoramic 디지털 클러스터가 적용되어 운전자가 모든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OTA, over the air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 기능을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성능 면에서도 2026 GV60은 큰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기본형은 후륜구동 단일 모터 모델로 약 230마력의 출력을 내며 듀얼 모터 AWD 버전은 최고 435마력 이상을 발휘합니다. 스포츠 플러스 trim에서는 부스트 모드를 통해 단 4초대의 제로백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용량으로 업그레이드되어 1회 충전 주행거리가 최대 520km, WLTP 기준에 달합니다. 초급속 충전 기능으로 10분 충전에 약 150km 이상을 달릴 수 있어 실용성 또한 뛰어납니다. 주행 감각 역시 제네시스의 전기차 중 가장 완성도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자식 서스펜션과 노면 예측 기술이 결합되어 노면 상태에 따라 즉시 감쇄력을 조절합니다. 또한 제네시스의 고급형 eTerrain 모드가 추가되어 눈길, 비포장 도로 등 다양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안전 및 보조 시스템에서도 업그레이드가 이뤄졌습니다. HDA2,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smart cruise control, 충돌 회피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 등이 더욱 정교해졌으며 제네시스가 강조하는 사람 중심의 기술이 잘 반영되어 있습니다.
이제 전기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하나의 라이프스타일을 완성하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GV60 페이스리프트는 그 중심에 서 있는 모델로 고급스러움과 친환경, 그리고 최첨단 기술의 조화를 완벽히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제네시스 GV60은 단순히 아름다운 전기 SUV가 아니라 전기차의 미래 방향을 제시하는 아이콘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퍼포먼스, 기술, 감성, 이 모든 것을 하나로 묶은 제네시스의 야심작입니다.